먼저 추진 경과 및 주요 성과, 그리고 최근의 경제여건 진단, 그리고 금년 중 경제혁신 추진 계획에 대해서 차례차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경제혁신 삼 개년 계획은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그 오늘 이 자리에서 경제혁신 삼 개년 계획을 이렇게 소개해드린 시간을 마련한 것은 짐작컨대 그 우리 경제의 전체적인 혁신의 큰 그림을 이해하고 공유한 뒤에 또 미래부는 미래부, 또 공공기관, 공공기관 나름의 혁신을 추진해 나가는 게 필요하겠다, 이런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간략하게 경제혁신 삼 개년 계획을 살펴보면 <clears throat> 그 박 대통령께서 취임 이 년차 신년 구상에서 경제 재도약과 국민 행복을 위한 경제혁신 삼 개년 계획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그 이를 위한 삼 대 추진 전략으로 세 가지를 제시하셨는데, 먼저 기본이 바로 서지 못해서 경제가 정체되고 있다는 문제의식 하에서 기-, 기초가 튼튼한 경제, 그리고 우리 경제의 성장 엔진이 꺼지고 있다는 문제의식 하에서 역동적인 혁신 경제, 그리고 부문 간 불균형이 경제적 취약성을 강화시키고 있다는 문제의식 하에 내수 수출 균형 경제라는 세 가지 추진 전략을 제시하였습니다. 각각의 추진 전략 하에 세 개의 그 추진 과제들을 제시했고요. 그건 뭐 일일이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만, 거기에 또한 통일시대 준비라는 또 하나의 과제를 추가해서 그 나인 플러스 원의 과제를 제시하셨습니다. 그리고 특히 그 정부는 이러한 계획하에서 혁신을 추진해 왔고, 어, 특히 지난 치-, 작년 칠월 구성된 이 기 경제팀은 그 당시보다 더욱 악화된 경제 여건을 감안해서 새로운 경제정책 방향을 제시하면서 특히 전부처 협업과 강도 높은 실천을 통해서 혁신성과 극대화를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성과를 살펴보면 아주 만족스럽다고는 하기 어렵지만 그 어느 정도의 혁신 성과가 나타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먼저 고용사정을 보면 취업자 수 증가폭이 십사 년 중 공년 이후 최대 폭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벤처 창업 활성화, 그 신규, 신규 벤처 투자라는 신사 법인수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 그 자산시장을 중심으로 경제 활력이 커지고 있는데 특히 주택거래량은 공육 년 이래 최대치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공공기관 부채 감축 목표 초과 달성, 공무원 연-, 연금개혁 추진 추가 여야 합의를 이루는 등 공공부문 개혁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오 년 이월 한중 에프티에이 체결을, 에프티에이를 체결함으로써 어, 삼 대 경제권과 에프티에이 네트워크를 완성했습니다. 그 다음 최근의 경제 여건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뭐 요약하자면 세계 경제든 국내 경제든 회복, 완만한 회복세가 진행 중이긴, 진행 중이긴 하지만 아직도 많은 위험 요인이 도사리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먼저 세계 경제는 미국이 가장 뚜렷한 회복세를 보이고 있고 일본이나 유로, 유로존은 회복세가 다소 미약하고 중국은 성장세가 둔화되고 있습니다. 우리 경제권도, 우리 경제도 완만하게 개선되고 있지만 많은 위험 요인이 상존합니다. 먼저 긍정적인 측면을 살펴보면 이월 중 산업 생산이 반등했고 주가, 또 고용, 주택거래량 등등은 아주 양호한 흐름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통상 자산시장, 특히 주식시장이 실물 경기에 선행, 선행하는 것을 감안하면 우리 경제의 그 전망을 비교적 좋게 보고 있다는 신호로 저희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세계적인 저유가는 그 중장기적으로 우리 경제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물가가 지속되고 있고 가계부채 부담이 큰 상황이며 수출 증가율도 계속 둔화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수출 증가율은 금액 기준으로 둔화되고 있는데 물량 기준으로는 여전히 그 증가하고 있고 최근에 수출입 금액 감소세는 그 국제유가 하락 및 관련 제품, 저희가 이제 원유는 수입을 하지만 석유 제품 많이 수출을 하기 때문에 유가 하락의 영향이 가장 큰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어가지고 아주 그 최근에 수출입 동향이 아주 위험한 음, 수준은 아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음, 지금까지 이런 우리 경제 회복세가 아직 그 만족스럽지 못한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특히 우리 경제의 구조적 문제가 성장 잠재력을 떨어뜨리고 있는 데에도 그 원인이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노동시장에서는 그 이중구조가 고착화되어서 그, 그 대기업 정규직 또는 중소기업 비정규직, 대중소기업 간 또 정규직 비정규직 간 임금차가 매우, 매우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인력 수급을 보더라도 그 분야별로 인력 수급의 미스매치가 상당히 심화되고 있고, 최근 일부 신문, 어떤 신문의 칼럼을 보니까 그 이천십이 년 삼성연구소가 추정을 했는데 대졸 과잉 합격자가 사십이 퍼센트에 달한다는 그런 칼럼도 본 적이 있습니다만, 그 고, 그 고학력 그 인력의 수급도 상당히 그 불균형이 심한 상황이라고 할 수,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금융권의 그 혁신 부재 또는 보신주의로 인해서 그 확장적 통화정책으로 불-, 통화정책으로 확대 공급된 유동성이 생산적 부문으로 흘러가지 못하고 그 단기 부동자금으로 그 떠돌고 있는 그런 소위 돈맥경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대내 경제 여건에 대한 판단을 기초로 이천십오 년 혁신 추진 방향, 경제혁신 추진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그 저희 판단은 그 중장기적인 성장 잠재력 강화라는 차원뿐만 아니라 우리 경제의 활력 제고를 위해서도 경제혁신이 꼭 필요하다는 판단입니다. 먼저 이천십오 년은 소위 경제혁신의 골든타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국 단위 선거가 없는 유일한 해고, 또 중, 중국, 일본 등이 올해는 개혁의 해라고 나서고 있듯이 주요국들이 경쟁적으로 구조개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작년, 어, 올해 일월 최 부총리께서는 경제혁신은 우리 시대의 소명이고 선택지가 없는 외나무 다리다라는 표현을 하시기도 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이와 관련해서 그 우리가 우리의 그 경제혁신 삼 개년 계획이 국제적 평가를 받은 일이 있었습니다. 작년 십일월 지투엔티 재무장관 총재회의에서 우리 정부는 그 경제혁신 삼 개년 계획을 중심으로 한 성장 전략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이 성장 전략은, 음, 세계 경제의 성장세가 둔화되다 보니까 지투엔티 주요국들이 세계 경제의 성장세를 강화하기 위해서 향후 오 년간 이천십삼 년부터 오 년간 세계 지디피를 오 년 동안 이 퍼센트를 제고시키자라는 목표 하에서 각 회원국들에게 성장 전략 제출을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요구에 부응해서 저희가 경제혁신 삼 개년 계획을 중심으로 한 성장 전략을 제출했는데, 그 성장 전략이 그 당초 목표는 오 년 동안 이 퍼센트였지만 우리 성장 전략이 제대로, 제대로 그 경제혁신 삼 개년 계획이 제대로 집행된다면 지디피를 사 점 사 퍼센트나 제고시키는 그 지디피, 지투엔티 회원국 중 가장 그 우수한 성장 촉진 효과를 가지고 있는 계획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금년 중 <clears throat> 그 모두에 제시, 말씀드렸던 나인 플러스 원 과제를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성과가 나오도록 추진하겠습니다. 먼저 기초가 튼튼한 경제와 관련해서는 첫 번째 공공부문 개혁입니다. 공공기관, 에스오씨, 문화, 농림수산 등 과, 어, 관련 공공기관의 과잉 기능을 핵심 위주로 재편하는 등 공공기관 정상화에 나서겠습니다. 그리고 유사, 유사 중복사업 통폐합 등을 통해서 재정을 개혁하고 재정을 개혁하게 해나가겠습니다. 두 번째로 원칙에 바로선 시장경제라는 그 부분에서는 노동시장 개혁이 그 무엇보다 중요한 과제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회 안전망 확충에도 힘쓰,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역동, 역동적 혁신경제, 그 창조경제 구현, 구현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 이 분야에서는 다른 어떤 부처나 어떤 부문보다도 미래부와 그 공공기관 그 종사자들의 그 많은 역할이 기대되는 분야라고 하겠습니다. 특히 벤처 창업 생태계 선순환 확립, 그리고 기술금융 및 제조업 혁신 등을 중점적으로 추진해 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기후, 기후변화에 대응하고, 대응하는 투자를 진행하고, 어, 알앤디 투자의 효율화를 추진하겠습니다. 알앤디 투자는 총량 기준으로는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 현재 지디피 대비 사 점 삼 퍼센트 수준인데 그 오 점 영 퍼센트까지 현 정부 기간 내에 확대해 나갈 계획인데, 총량을 늘려가면서 동시에 투자가 효율적으로 집행, 집행될 수 있는 그런 경쟁체제를 도입할 계획입니다. 그 다음에 전략적 해외 진출 촉진입니다. 에프티에이를 전략적으로 활용하고 농수산업의 육 차 산업화 등 미래성장 산업화를 도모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수 수출 균형 경제와 관련해서는 투자 여건의 확충, 먼저 규제개혁, 그리고 기업 투자 촉진, 삼십조 원 규모의 기업 투자 촉진 프로그램 등 기업, 기업 투자를 촉진하고 핀테크 산업 등 융합 서비스업을 육성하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내수 기반 확대와 관련해서는 민간 임대주택 사업 육성을 통해서 그 국민들의 주거 부담을 경감시켜 나갈 것이며 또 가계부채 관리를 더욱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리고 청년 여성층을 중심으로 고용률 제고를 위한 노력을 지속적으로 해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 플러스 원 과제인 통일시대 준비를 위해서도, 어, 통일준비위원회를 중심으로 통일을 준비하고 건설적인 통일 방향을 모색하고 국민 의견을 수렴하고 구체적인 통일 한마디의 청사진을 구축하는 등의 노력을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이러한 노력이 지속된다면 <clears throat> 쉽지만은 않겠지만 현 정부 출범 당시 목표로 제시했던 칠사칠, 사 퍼센트, 사 퍼센트대 성장, 고용률 칠십 퍼센트, 국민소득 사만 달러 지향이라는 우리 정부의 목표가 어느 정도 최대한 달성될 수 있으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뭐 세세한 내용에 대해서 더 말씀드리는 것보다 지금 그 정부의 판단은 경제혁신, 지금 우리 경제 상황은 안정적인 거시경제 정책을 통해서 관리하는 것만으로 그동안의 성장세를 이어가기는 어려운 상황이라는 판단이고, 그 근본적인 구조 개혁과 혁신의 노력이 있어야만 우리 경제가 또, 또 다음 단계로 도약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판단이라는 점을 우리 정부와 국민들이 함께 다 공감을 하고 이런 삼 개년 계획을 성공적으로 실행해가지고 그 제이의 한강의 기적을 이루어내는데, 이뤄내, 이뤄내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